오케이.
우리 엄마네.
엄마. 자, There are people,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집착하여 go after는 추구하다. 뭐를? 최신 디지털 기기를. 그 기기는 take one's time 하면 천천히 하다라는 뜻이야. 천천히 하다. 천천히 하다. 뭐 하기 전에? 바꾸기 전에. 하드웨어 기계를, 그죠? 기기. 기계. 자, 해볼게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면 집착해서 추구하지 않는 사람들이야. 그지? 집착해서 뭐를? 최신 디지털 기기를. 휴대폰 뭐 옛날 거 막 쓰는 거야. 그지? 최신 디지털 기기를. 뭐 하면서 컴마 찍고 ing 분사 구문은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로, 이해가죠? 뭐뭐 하면서 뭐뭐 하다 혹은 천천히 하면서 뭐 하기 전에 기계나 기기를 바꾸기 전에. 오케이? 천천히 한 10년 만에 한 번씩 바꾸는 거야, 휴대폰. 괜찮지, 얘들아? 오케이? Even 심지어 몇몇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취미를 붙이다. develop a taste, 취미를 붙이다. 취미를 붙이는 사람들이야. 빈티지, 빈티지가 뭔지 알지? 내가 입는 스타일 빈티지 뭐 여기 그 잉크 다 묻은 거 입고 다니잖아. 빈티지? 알죠? 빈티지 기술. Not only for 뭐뭐뿐만이 아니라 빈티지 장식이나 패션뿐만 아니라. 오케이? 빈티지 스타일의 휴대폰을 갖고 다니는 거야. 디지털 장비. 그죠? 심지어 몇몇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취미를 붙이는 거야. 빈티지 기술에. 뭐뭐뿐만 아니라, not only 뭐뭐뿐만 아니라, 그죠? 뭐뭐뿐만 아니라 빈티지 장식이나 패션뿐만 아니라. 이해가죠? 나는 부정. 아무도 뭐뭐 않다. 아무것도 뭐뭐 않다. 어떤 것도, 이러한 사리의 어떤 것도 드러내는 건 아니야. 드러내다. 궁극적인 total 완전한 단념을 말하는 건 아니야. 이거는 단념이 아니라 이것은 오히려 일시적인 중단이야. 오케이? 기술의 사용.
기술의 사용에. 그리고 선호야. 더 느린 속도에 대한 선호. 그죠? 자, 해석해볼게요. 이러한 사례의 어느 것도 드러내는 건 아니야. 궁극적으로 완전히 기술을 단념하는 건 아니야. 기술 없이 살겠다 그런 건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일시적인 중단이야. interruption. 그죠? 일시적인 중단이야. 기술의 사용이나 더 느린 속도에 대한 선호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느린 속도에 대한 선호고 일시적인 중단이야. 우리는 이것을 가목적어, 이게 진목적어, 적절하다, include는 포함하다. 여기서 이렇게 얘가 삽입이고 목적어는 얘였고, so-called는 소위 느린 운동, 오케이? 느리게 살기 운동, 이 정도 이것의 취향, 취향과 함께 뭐에 대한 취향? 느림에 대한 취향, 그리고 평온의 tranquility, 평온에 대한 취향. Since 뭐뭐 때문에 자주 기술은 사용되는 거다. 정확하게 몇몇 과정의 속도를 내다. 과정. 그러면 해볼게요. 우리는 여기는 거야. 이것이 적절하다고. 뭐가 적절한지 안 나왔지, 그지? 이것이 적절하다고 여기는 거야. 이것이 적절한 거야. 뭐 하는 거야? 포함하는 거야. 이 목록에 뭐를 포함하는 거냐면 소위 느리게 살기 운동을 포함하는 거야. 느리게 살기 운동. 취향과 함께 느림에 대한 취향과 평온에 대한 취향이야. 뭐뭐이기 때문에 자주 기술은 사용되어지는 거야. 정확하게 속도를 내기 위해서 몇몇 과정에다가, 그지? 몇몇 과정에다가 삶에서. 됐나요? 이러한 운동은 태어났습니다. 대안으로 태어나서 대안. 뭐에 대한 대안이냐면 패스트푸드의 대안이야. 그죠? 그런데 이렇게 느리게 살기 운동은 퍼지다. 빠르게 퍼지다. 어디로? 다른 영역으로 퍼졌어. 삶에. Whoever chooses slowness. 여기서 whoever는 든지든지 라도라도 든지 느림을 선택한 누구든지 이게 주어.
이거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해야겠다. 이 운동은, 이 운동, 느리게 살기 운동, 느리게 살기 운동, 그죠? 느리게 살기 운동은 태어났습니다. 대안으로서, 뭐뭐로서야. 그죠? 뭐뭐로서. 대안으로서 태어난 거야. 패스트푸드 알지? 햄버거. 나 점심에도 햄버거 먹었는데. 그거에 대안이야. 빠르게 그 느리게 살기 운동이 퍼지고 있는 거야. 다른 영역의 삶으로. 그지? 그래서 느림을 선택한 누구든지, 느림을 선택한 누구든지 사실 실로 수행하다. 한 형태의 기술적인 침묵. 오케이? 기술적인 침묵은 완전한 단념이 아니라 일시적인 중단, 휴식을 말하는 거야. 휴식. 기술을 약간 약간 휴식 취하는 거야. 기술로부터. 자, 느림을 선택한 누구든지 사실 실행하는 거야. 한 가지 형태의 기술적인 침묵을. 됐나요? 오케이? 오, 야, 욕 들어갔네. 나 그렇게 욕하고 그런 사람 아니야, 얘들아. <laughs> 어, 뭐야? 이러네. 자, 길, 경로, 통로. 느림의 경로에서 우리는 역시 또한 발견해. 많은 형태의 명상을 발견해. 명상. 명상. 이것이 전통적이던 새롭던 간에. 그 명상은, 명상을 꾸며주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명상. 얘들아, 컴마 뒤에 that 못 나온다고 외우지만 컴마 컴마는 상관없다고 했어, 얘들아. 컴마 컴마 상관없어. 자, 명상. 그것은 유행하는 nowadays 요즘. 그리고 그 명상은 여겨질 수 있는 거야. 방식. 어떤 방식이냐면 삼가하다. 일시적으로 삼가하다. 삼가하다. 이러한 길에서, 느림의 길에서 우리는 역시 또한 발견합니다. 많은 형태의 명상을 발견합니다. 그 명상이 전통적인 명상이든 새로운 명상이든 그 명상은 매우 유행하고 있어, 요즘에. 그리고 그 명상은 여겨지는 거야. 방식이라고. 일시적으로 기술을 삼가하는 방식이라고. 됐나요? 오케이. 좋아요.